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 뵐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녀석입니다. 네, 뻔한 대회전이죠. 완전 공짜입니다. 공짜 동감이시죠? 아니시라고요? 맞습니다. 어쩌면 우리 구독자님들 중 절대로 공감하지 않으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 뻔한 대회전이 누군가에게는 100% 키스이기 때문이죠. 정말 10번 치면 7, 8번은 키스인 아주 지독한 배치라는 것입니다. 이 배치 키스로 고민이시라면 잠시 폴드랑과 함께 해주시죠. 배치도 잠시 살펴주시고요. 네, 첫 번째 키스 상황입니다. 네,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키스 상황이죠. 참 신기하게도 가 지점에서 완벽한 키스입니다. 큐볼 1쿠션 지점은 A, 1표적구는 B입니다. 그렇다면 이들 1쿠션 지점을 바꿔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상황 봐주시죠. 깜짝 놀라셨죠? 1쿠션 지점을 완벽히 달리해줬음에도 1표적구는 끈덕지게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와, 대회전 장난 아닙니다. A로 보내도 키스, C로 보내도 키스, 그 중간으로 보내도 키스입니다. 갑자기 거대한 장벽을 만난 느낌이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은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상황 복잡합니다. 심플하게 핵심만 잡아드리겠습니다. 먼저 키스가 빠지는 상황입니다. 큐볼이 3쿠션에 도착한 상황에서 1표적구는 단축 15포인트에 도착해 있습니다.
하지만 키스 상황에서는 1표적구 도착 위치 단축 10포인트라는 것입니다. 큐볼이 4쿠션으로 내려오는 경로를 절묘하게 가로막는 타이밍인 것이죠. 미쳐버립니다. 두껍든 얇든 1쿠션 지점을 바꾸든 안 바꾸든 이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이 완벽한 키스 타이밍을 폴드랑은 어떻게 해결한 것일까요? 잠시 고민해 주시죠. 키스 타이밍을 바꾸기 위해서는 두 공의 속도를 달리해주면 되겠죠. 하지만 1표적구는 정해진 두께이므로 속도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즉, 바꿀 수 있는 것은 큐볼 뿐이라는 것이죠. 큐볼 속도는 무엇으로 정해질까요? 맞습니다. 당점이죠. 회전력이 강할수록 큐볼 속도는 빨라집니다. 반대로 회전력이 약하다면 당연히 속도는 느려지는 것이고요. 답이 나왔습니다. 키스 상황에서 사용된 당점은 3시 3팁 당점입니다. 이 당점에서 큐볼 속도가 1표적구를 따라잡고 있었던 것이죠. 키스가 빠지는 이 상황은 1시 2팁 당점입니다. 이제 큐볼은 절대 1표적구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1시 2팁 당점은 거의 정중앙에 가깝죠. 이 당점으로 현 배치도에서 대회전을 공략하고자 한다면 두께 조절이 굉장히 낯설다는 것이죠. 이 부분은 직접 공략해 보시면 폴드랑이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인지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A의 당점을 사용할 때 B의 두께를 맞추기 참 편하다라는 부분입니다. 현 배치도 상황에서는 스쿼트를 활용한 두께 설정이 훨씬 쉽죠. 맥시멈 3시 3팁 당점을 사용해서 말이죠. 그리고 그 방법이 지금까지 고착화된 습관적 공략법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1시 2팁 당점으로 바꾸게 되면 처음엔 두께가 잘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전진력이 부족해 대회전 라인이 끝까지 만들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렇더라도 당점은 무조건 1시 2팁입니다. 이유 없고요. 무조건 연습량으로 극복해 두셔야 합니다.
네, 이번엔 레슨 난이도를 살짝 높여보겠습니다. 중급자분이시라면 키스도 해결하고 포지션 플레이도 노리실 것입니다. 또다시 키스 위험해진다는 것이죠. 때문에 이 배치에서의 포지션 플레이는 하지 않는 것이 심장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빨간 공을 1표적구로 뒤돌리기를 구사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렵습니다. 먼 거리로 인한 밀림 현상이 큐볼 라인을 휘어지게 만들기 때문이죠. 또는 두께가 조금만 얇아져도 거침없는 키스입니다. 쉬워 보이기만 할 뿐 절대 만만한 녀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보다는 구멍치기 감각이 좋으시다면 구멍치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라인이 길 것 같지만 밀림 현상으로 인한 휘어짐으로 생각보다 짧은 라인이 만들어지는 배치죠. 소중한 시간 오늘도 폴드랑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